자, 동물들은 수가 커질수록 그거의 정확성이 떨어진다. 제 지문이었어요. 바로 갑시다. The technical term, 전문 용어예요. 근데 어떤 전문 용어냐면, 자, 이게 문장의 주어고 동사는 어디 있어요? 동사는 여기 있단 말이야. Is. 괜찮죠? 그러면 이 often used to describe animals' judgment of numbers. 이 파트에 있는 used는 동사가 아니라 분사다. 가볼게요. 자, 기술적인 용어. 사용된 거예요. To describe animals' judgment. 동물의 판단을 묘사하기 위해서 사용된 거예요. 다시 동물의 수의 능력을 판단하는 거죠. 이 기술적인 용어가 바로 approximate number system이라는 거다. 이거 얘들아, 해석하면 뭐예요? Approximate number system, 어림수 짐작 능력 이렇게 해석이 될 거야. 어림수 짐작 능력이라는 게 이제 기술적인 용어래요. What it does not provide. 자, 그것이 제공하지 않는 것은, 얘들아, what 일단 묶어주고요. 이게 지금 문장의 주어 자리로 왔죠. 그러면 이렇게 묶었을 때 provide 뒤에 목적어가 없죠. 자, 그것이 제공하지 않는 것은 바로 정확성이다. 자, 일단 정확성 내용 좀 잡고 갈게요. Precision을 제공하지 않는 거구나. 똑같은 거 말해주세요. Accuracy. 오케이. It shows. 자, 그것은 보여준다. 그리고 이 작대기 볼게요. And this is the same in every species tested. 검증되는 모든 종도 다 똑같았대요. 자, 뭘 보여줄까? 얘들아, 이게 지금 shows가 동사고 뒤에 있는 얘가 목적어가 되겠죠. Characteristic pattern. 특징적인 패턴이야. 근데 특징적인 오류 패턴을 보여준다. 자, 문법 나와요. With 분사구문. With discrimination. 얘들아, 이때 discrimination 차별이 아니라 판별이라고 했어요. 알겠죠? 다시 뭐라고요? 판별. 자, 이 판별이 점점 덜 정확해진다고요. 뭐 할 때? As the quantities get bigger. 자, 다시. 판별이 덜 정확해진다. 근데 그 양이 커질수록. 괜찮죠? 가볼게요. Rhesus monkey. 자, rhesus monkey 하면서 예시가 나오네요. Can tell one from two, 1에서 2, 2에서 3, 3에서 4, 4에서 5까지는 얘기할 수 있으나 but start to fail. 얘들아, 자, 동사가 앞에 있는 can tell과 항상 얘들아, 이런 and, but, or 같은 거 나오면 뭐랑 병렬인가를 계속해서 확인해줘야 돼요. But start to fail. 자, 실패하기 시작한다. From 5 upwards. 5 이상부터는 실패하기 시작한대요. 얘네는 5와 6부터는 이제 좀 헷갈리기 시작한다는 거죠. 얘가 예시 1이었고요. Rats. 얘들아, rats가 지금 문장의 주어고요. 동사 어디 있어요? 동사는 became 자리죠. 이 became 자리 becoming 나오면 안 된다. 어떤 rats야? That learn to press. 자, 레버를 누르도록 배웠어요. A given number of times. 주어진 지금 수동 확인하세요. 주어진 시간 동안 레버를 누르도록 배운 이 쥐들은 from 4 up to 24. 자, 4에서 24까지를 누르도록 배웠대요. Became markedly less and less precise. 그렇죠. 점점 덜 정확해졌다. 어디에서? In their responses. 그들의 반응들에서.
As the number increased. 숫자가 점점 증가함에 따라 그들의 반응이 덜 정확해졌다는 거죠. By the top end of the range. 그들의 범위 끝에서는요. They would merely produce a spread of numbers. 그들은 그냥 그 타겟, 얘들아, 타겟은 여기서 타겟 숫자였어요. 그냥 목표 숫자 주변의 그 확산된 수들만 그냥 막 이렇게 냈다는 거예요. 대충 20번 친 것 같아? 그럼 20번. 사실은 23번 쳤는데, 23번 쳤는데도 정확도가 떨어진다라는 내용이에요. It is a common observation. 그것은 흔한 관찰이다. 근데 어떤 흔한 관찰일까요? That 이때 it은 가주어가 되겠고 that절이 진주어가 되겠네요. It 가주어, 그 다음에 that절 진주어. 흔한 관찰이다. That when testing the accuracy of animals' number sense. 얘들아, when 접속사가 남아있는 분사 구문이죠. 동물의 숫자 감각의 정확성을 테스트할 때 the size of the number matters. The size가 주어고 matters가 동사예요. matters 자리에 matter 이렇게 나와버리면 틀려? 알겠죠? 그 숫자의 크기가 중요하다. 숫자의 크기가 작으면은 정확도는 정확하지만 숫자의 크기가 크면은 정확도가 떨어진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자, 이까지 정리하고요. 한번 볼게요, 얘들아. 아, 이것도 한 번만 할까? 이 increase도 좀 칠까? 자, as가 나왔잖아요. as라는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문장에 주어 동사가 왔다는 거. 알겠죠? 자, 우리가 얘들아, 그래서 이거는 좀 한계가 있어요. 내가 매 지문의 문법을 외우겠다라고 하는 건 좀 한계가 있어요. 그게 뭔 소리냐면 우리가 문장을 봤을 때 주어 동사를 보는 그 능력 있잖아요. 그 능력 자체를 결국에는 키워야 우리가 영어 실력이 늘어요. 알겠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자, 그래서 다음 것들부터는요, 얘들아, 내가 먼저 읽으면서 쌤이랑 똑같은지 먼저 분석을 해보고 영상을 보는 걸 추천을 해요.